존경하고 사랑하는 오십사만 파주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리 광탄 운정 일동 사동 지역구의 윤희정 의원입니다. 먼저 본 의원에게 오 분 자유 발언을 허락하여 주신 박대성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또한 김경일 시장님을 비롯한 천팔백여 공직자 여러분과 시민의 알 권리를 위해 정론직필 앞장서 주시는 언론인 여러분께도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문화예술 관광도시인 파주시의 명성에 걸맞은 공연, 전시, 콘텐츠의 질적 경쟁력 강화와 대형 공연장 인프라 확보를 통한 문화예술도시 브랜드 가치 제고, 즉 지역 특성에 기반한 킬러 콘텐츠 개발의 필요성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파주시는 디엠지, 헤이리마을, 출판도시 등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문화예술 인프라를 다수 보유하고 있습니다. 도시 전체가 문화예술 명소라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공간들이 가진 외적 명성에 비해 내실 있는 기획력과 차별화된 콘텐츠 개발이 미흡하여 수익성과 지속 가능성 측면에서도 경쟁력이 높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즉 공간 중심의 유명세를 콘텐츠의 깊이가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은 파주시 문화예술 생태계가 시급히 해결해야 할 중요한 과제라 하겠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이천사 년부터 이천육 년생 십구 세 청년들을 대상으로 청년문화예술 패스를 시행하며 연 십오만 원의 관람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파주시는 대상자 천육백구십일 명 중 팔십삼 퍼센트인 천사백일 명이 카드를 발급받았고 전체 예산 이억 오천삼백만 원 중 구천백만 원이 집행돼 집행률은 삼십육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이는 전국 평균인 신청률 오십삼 퍼센트, 집행률 삼십일 퍼센트에 비하면 상대적으로 높은 수치입니다. 그러나 높은 신청률이라는 표면적 성과 이면에 활용률이 낮을 수밖에 없는 지역의 문화 인프라 한계를 직시해야 합니다. 전국 단위 만족도 조사 결과 포인트를 전액 사용하지 못한 이유도 거주 지역에 관람할 공연 전시가 많지 않아서가 이십육 점 팔 퍼센트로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는 파주시 역시 예외가 아님을 보여주며 문화 향유 욕구는 존재하되 공급 기반이 미비하다는 점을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이제 파주시는 차별화된 콘텐츠 확보와 다목적 인-, 문화 인프라 확충을 통해 문화예술 도시로의 실질적 전환을 도모해야 할 시점입니다. 첫째, 파주문화재단의 콘텐츠 기획력 강화가 필요합니다. 단순한 지역 공간 운영을 넘어 독자적인 콘텐츠 개발과 수준 높은 프로그램 운영을 통해 인근 지역과 전국 단위 관람객이 찾는 문화 거점으로 기능해야 합니다.
공연 전시의 질적 향-, 향상은 지역 예술인의 창작 역량을 높이는 것은 물론 시민과 청년 세대에게도 심화된 문화예술 향유 기회를 제공하게 될 것입니다. 둘째, 현재 거론되고 있는 돔구장은 문화 공간의 확장성을 염두에 두고 기획되어야 합니다. 이 시설은 단순한 체육시설을 넘어 공연, 페스티벌, 전시 등 대규모 문화예술 행사가 가능한 복합 문화 플랫폼으로 활용될 수 있도록 잠재력이 매우 큽니다. 또한 지역 예술가의 활동 기반을 확장하고 청년과 시민의 문화 접근성을 높이는 계기가 될 것이며 전국 단위 관람객 유치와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셋째, 세계적인 문화도시들의 사례를 적극적으로 검토해야 합니다. 쇠퇴한 섬마을이 세계적인 예술섬으로 변모한 일본 나오시마 예술섬, 디자인 수도 핀란드 헬싱키, 사진과 영상의 도시로 성장한 프랑스 아를은 각 지역의 고유 자산을 바탕으로 세계적인 문화도시로 성장한 대표 사례입니다. 파주 또한 디엠지, 출판도시, 헤이림 예술마을 등 희소한 콘텐츠 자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 자산들을 단순한 공간이 아니라 콘텐츠 중심의 문화 생태계로 전환해야 할 시점입니다. 이를 통해 파주가 경기 북부를 대표하는 예술 도시이자 관광 문화도시로 도약할 수 있도록 함께 정책적 노력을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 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